안녕하세요, 뽀빠이과수묘목입니다. 엠 이십육 크닙바움 묘목 포장입니다. Knippbaum이라고 하는 것은 knip이란 자르다는, Baum은 독일어로 나무라는 뜻입니다. 그 쉽게 이야기해서 이제 잘라서 일 년을 더 키웠는 묘목을 뜻합니다. 이 년생이죠. 보시면은 대목이 있고 일 년 자랐는 나무를 접목부에서 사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절단을 하고 작년에 다시 예, 일 년을 더 키워서 만든 묘목이 크닙바움 묘목, 크닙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뿌리 양이 많고 일 년 자라면서 양분들이 축적이 돼 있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 년생 만드는 묘목들보다 생장 속도가 월등히 더 빠릅니다. 그리고 힘이 있어서 척지 발생도 상당히 잘 됩니다. 척지가 많아서 일일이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은 아마 서른 개는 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품종은 엠 이십육의 후지 크닙바움 묘목입니다. 크닙묘는 일찍부터 자라기 때문에 작업 시기가 또 안 겹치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상단 부분이 일찍 자라기 때문에 상단 부분에 강한 가지들이 많이 나와요. 이것처럼 강한 가지들, 이런 거는 본포에 가서 심었을 때 아마 다 절단을 해야 되는 그런 가지들입니다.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제가 그냥 시범적으로 한번 잘라 봅니다. 이태리에서는 크닙바움 묘목을 그냥 크닙바움 묘목이라고도 부르지만은 이 년생 묘목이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일 년생 묘목이라고 하는 방추형의 일 년생 스핀들 형태는 유럽 쪽에서는 구 개월 묘라고 부릅니다. 자라는 시기가 삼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한 구 개월 정도 돼요. 크닙바움 묘목은 이 년생 묘목, 일 년생 묘목은 유럽 쪽에서는 대목을 심고 그해 팔월 달에 사과접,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깎인 눈접입니다. 깎인 눈접을 붙여서 그 이듬해 봄부터 자라서 키우는 나무들, 일 년생 묘목이라고 부릅니다. 저희하고 기준이 조금 다릅니다. 이런 것들 지나가는 길에 보이니까 너무 굴레요. 거의 원줄기하고 굵기가 같습니다. 이 정도로 굵으면은 위에 쪽 부분이 죽어버려요. 그래서 저런 것들은 다 잘라야 됩니다. 척지수는 하여튼 엄청 엄청 많습니다. 측지수가 많으면은 이 년차에 결실량도 많아집니다. 키는 대부분 보면 한 이 미터 오십 정도인데요. 크닙바움 묘목이. 아리수가 묘, 묘목에서는 측지 발생이 또 상당히 잘 돼요. 아리수도 뭐 숫자 한번 헤아려 보면 아마 서른 개는 거뜬하게 나오리라고 봅니다. 아리수도 결과가 되면서는 세력이 약하지만 묘목 상태에서는 수고도 뭐 다른 품종이 안 빠지게 상당히 잘 자랍니다. 이것도 보면은 위에 상단부에 굵은 가지들이 상당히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지들은 굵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조금씩은 더 굵어 보입니다. 이거 다 아마 원포에 가서는 다 잘라서 세 가지를 받아야 될 것입니다. 요거는 지금 보이는 거는 다 아리수고, 요거는 홍로 품종입니다. 홍로도 대가, 대가 상당히 굵어요. 이게 조경하는 사람들은 이런 굵기를 이제 목대라고 부르는데, 원줄기의 굵기가 상당히 굵고 대목도 아주 충실합니다. 이것도 홍로도 굵은 가지들이 상당히 위에 많이 나와 있네요. 이런 것들은 아마 단가지형 품종이지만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세 가지를 다 받아야 됩니다. 끊어내도, 저렇게 끊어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일곱, 스물둘. 끊어내도 약 한 서른 개 정도 가지가 있네요. 과거에는 계획적으로 이렇게 크닙바움 묘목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해서 만드는 경우도 있고, 일 년생 묘목을 다시 식재해서 키워도 이렇게 좋은 소질의 크닙바움 묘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컬러풀이라는 음, 어, 신품종, 시월 초중순쯤에 나오는, 예, 가형도 이쁘고 색깔도 좋고 맛도 괜찮은 그런 품종입니다. 아마 또 아리수하고 엄마 아빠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품종들, 어, 요 분홍색 두 개 되는 거는 아, 아오리 같습니다. 아오리. 그러니까 정식 명칭은 스가루죠. 스가루 같네요. 여기 녹색 표시된 녹색 표시된 요것들이 양강입니다. 양강 품종이고, 스모킹이네요. 스모킹. 이렇게 이 년생 크닙바움 묘목으로 만들면은 특묘 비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 떡묘랑 특묘랑 묘목 소질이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자, 옆에 있는 나무들 특묘인데 비교해 보면은 수고나 굵기나 측지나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피크닉 품종이네요. 피크닉. 피크닉은 구월 중순에, 중순이 수확기고 중과종입니다. 삼백 그램 잘 넘지가 않습니다. 보통 한 이백오십 전후로 보시면 되고, 가격이나 맛이나 그 시기에서 상당히 괜찮은데, 국내에서는 경북 예천 지역에서 아마 특화 사업을 해서 면적이 제법 있고, 또 요 피크닉에 맞는 상자를, 어, 시에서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줘서 박스를 제작해서 그렇게 직거래로 판매를 합니다. 아마 그 시기에 구월 중하순쯤에 나오는 사과들끼리 모아놓고, 그러니까 블라인드 테스트, 품종 이런 거 안 가르쳐주고 그냥 깎아놓고 맛만 비교해 갖고 어느 게 최고 좋냐고 했을 때, 아, 이 피크닉 품종이 선호도가 최고 높았었습니다. 어, 요 크닙바움 묘목에 대한, 어, 밭을 보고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